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이숙연의 바른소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 초대석으로 동작갑 김효숙 국민의힘 서울시당 부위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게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그 여의도판에는 처음 출연하셨죠?
네, 네. 첫 출연입니다.
네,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과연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김효숙입니다. 요즘 저 코로나도 있고 뭐 날씨도 오늘은 굉장히 춥네요.
네.
여러 악조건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겨내느라고 다 동분서주 하실 겁니다. 서로 서로 힘을 합치고 따뜻한 분위기에서 서로 이겨냅시다.
아이고, 우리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께서들 다들 그냥 너무 따뜻한 분위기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보면 제가 약력 소개를 지금 우리 김효숙 우리 수석 이제 부위원장 여성위원회 이제 국민의힘 서울시당 여성위원회 그 수석 부위원장이시죠. 예, 제가 약력 소개를 하면은 그리고 또 국민의힘 부위원장.
네네. 네. 네네.
예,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는 것도 있죠.
부위원장이기도 합니다. 네네. 다 민누리요.
예, 이사님이셔.
<laughs> 네네.
아이고, 제가 잘 모셔야지. <laughs> 이사님이시고, 어떤, 그러면 동작갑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거기서는 어떤 그 직책을 맡고 있나요?
동작갑입니다. 아, 동작갑, 국민의힘 당에서 여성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작갑의 여성들의 그 활동이나 뭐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제가 다 맡고 있습니다.
막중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 왜냐하면 여성위원장이라는 역할은 어떤 여성을 총괄해서 지금 대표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이제 거기 이제 지난번에 그 당협위원장이 국회의원 나왔다가 실패했죠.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변호사다 보니까 봉사활동도 많이 하면서 튼튼한 이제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같이 활동하시는 걸 알고 있는데 어떤 활동인가요?
네네. 네. 네네. 법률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려운 분들이 이제 법률이라고 하면 조금 어려워하고 또 그 고민을 가지고 어디를 찾아 많은 상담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찾아가기도 힘들어하고 합니다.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선관위에서 최소 비용으로 10,000원을 받고 그분들의 네네네.
아, 선거법이 있으니까. 예.
기부 행위가 돼서 그걸 안 받을 수는 없고 그 이제 분들을 상대로 해갖고 상담을 해주고 그런 그 어려운 그 사건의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할. 아, 그러면 그게 언제 언제 하고 있나요?
저희는 월요일 날 3시부터 6시까지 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한 30분 정도를 주어져 갖고 하는데 그것이 이제 뭐 빨리 끝날 때는 좀 한두 분 초과도 할 수 있는 거고 보통 하루에 6분이나 8분, 많게는 8분까지도 상담을 하고 예, 예.
아, 많이 오신다. 요즘엔 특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서 상담하시는 분이 더 많겠다, 그죠?
네네. 그런 것도 있고 저희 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 철저하게 5분 전이나 10분 전에 오시라고 해갖고 딱 1대1 상담을 하시기 때문에 어려울 것도 없고 그들의 그 또 어려운 사정 같은 거는 절대로 저기 변호사님하고 두 분이서 상담을 하시기 때문에 뭐 어디 뭐 예, 비밀이 유지도 되고 노출되지는 않습니다.
미리 사전에. 비밀이 노출될 수 않다. <laughs> 왜냐하면 요즘에 사실은 이 어려움에 처했다 보면 과연 어디 가서 말을 해야 될지 어떻게 상담해야 될지 그 고민하는 부분이 많은데 다행히 그 동작갑 당협위원장 이름 누구예요?
네, 많습니다. 네, 장진영 위원장입니다.
그 위원장님께서 이런 좋은 봉사활동을 지역 구민들 뿐만 아니라 또 가끔은 또 다른 뭐 또 분들도 <laughs> 너무 알려줘서.
네, 위에서 다른 구에서도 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동작구에 딸이 계시고 아들이 계시고 그러니까 나는 영등포 살아도 상담을 좀 받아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은 그렇게 되면 안 해드릴 수도 없고, 네, 그냥 또 고민이 있고 하면 그렇게 하고, 제일 기쁜 일은 그분들이 상담을 하시고 그 어떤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그 카테고리를 갖고 나오면 너무 반갑고 기뻐요.
<laughs> 그러네. 그렇지. 그래서 그 전에 이제 그리고 전에 저도 종로에서 정인봉 그 우리 당협위원장 그때 국회의원도 하셨는데 모시고 있었는데 그분도 그 일주일에 꼭 한 번씩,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도 일주일에 한 번씩 있네.
고민이 해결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예, 그때 우리 월요일 날인 그랬을 거예요. 우리도 와서 그 상담을 하시고 그분들에 대해서 정말 그러다 보니까 그 인연이 맺어져 가지고 이렇게 많은 뭐 서로의 그 애경사든지 이런 도 함께 할 수 있는 정말 웃을 때 같이 웃고 슬플 때 같이 슬퍼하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네. 예, 예. 네, 네, 네.
그게 또 좋은 역할을 하십니다.
네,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많이 일을 도와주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앞으로 또 지금 어떤 활동할 계획이신가요?
앞으로의 활동은 동작갑에서도 활동을 해야 되지만 저희 지금 180석을 가진 거대 민주당이 혼자의 독자적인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국민을 위한다든가 나라를 위한다든가 이건 조금 등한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힘이나마 그 국민의 힘을 위해서 열심히 또 뛸 것이고 그들이 잘못 가는 길에 대해서 태클을 좀 걸고 싶은 마음도 있고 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뭐 당도 중요하지만 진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역할을 이야기하고 싶고 있으면 하겠다 이제 그 말씀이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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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왜 그 일을 엮어 나갔냐 하면은 우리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게 한참 이슈거리고 뜨거워지는 이 열기 속에서 우리 이제 당의 근무를 일을 많이 활동을 하시니까 여기를 이제 해보고자 해서 쫙 이야기를 엮어 내려왔네요.
네네 네네
먼저 보면 서울시장 이제 그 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죠?
네네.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제 보니까 점점 보궐선거 선거 열기는 이제 좀 뜨거워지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여야 뭐 지지율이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이 서울시장 선거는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어가지고 1년밖에 안 남았는데도 지금 보궐선거 치르는 거잖아요.
네.
누구 때문에 치르나요?
네네. 박원순 때문에 치르는 거죠.
왜죠?
박원순 때문에죠. 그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그분이 인권 변호사 아닙니까?
그렇죠.
그분이 자기 타이틀을 앞에 내세워놓고 뒤에서 그런 깜찍하게 그렇게 성추행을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디 믿었겠습니까?
깜찍하고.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앞에는 인권 변호사, 뒤에서는 서울시장이라는 그대의 그 힘을 가지고 직원을 성추행하고.
네. 뒤에서는 성추행을. 네, 네, 네,
근데 이제 지난번에 얼마 전에 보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본 기사인데 그 부인이 우리 남편은 그 탄원서 올린 글 올린 거 보니까 우리 남편, 보셨구나.
네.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탄원서를 했습니다. 네, 봤습니다.
그게 뭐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아유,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피해자를 두 번 죽이는 거죠.
네. 그러고 이 민주당이란 더불어민주당이란 당 자체가 그 자기네 당헌 당규도 안 지키는 당입니다.
그때 그 문재인 대통령 전에 당대표 할 때 만드는 거잖아요.
만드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시에는 후보자를 안 낸다고 약속을 그거는 국민들과의 약속이라고도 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귀책 사유, 어떤 귀책 사유가 있었을 때는.
그랬는데 그걸 지키지 않고 또 이렇게 후보를 내세워 가지고 그 많은 돈을 들여갖고 선거를 한다는 자체를 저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게 어쨌든 박원순 시장 성추행 문제로 인해 가지고 보궐선거 치러진다고 할 때는 이 국민들이, 서울 시민들이 많이 이게 그 더불어민주당 후보한테는 뭐 이렇게 그 힘을 실어주지 않겠다라고 많이 이야기해 왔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세월이 좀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그게 많이 희석돼 가지고 이거 지금 이제 박영선 그 국민의힘하고, 아, 저 국민의힘이란다.
네.
<laughs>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 후보요.
<laughs> 박영선 후보하고 우상호가 나왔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박영선 후보한테 힘을 막 30 몇 프로도 실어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거기 대해서는 조금,
저기 여론조사 한번 제가 보고 읽어주고 하세요.
네네.
응.
그 여론조사가 박영선 씨가 32.2% 나오고 지금 안철수 후보가 23.3%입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국민의힘 소속인 나경원 후보가 16.5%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당 같은 경우에는 그 경선을 통해 가지고 또 안철수하고 금태섭하고 한 분하고 또 다시 경선을 해서 이제 대표자가 주자가 이제 선발이 되는데 지금 너무 이게 프로테이지가 저조하게 나오고 있는 이 자체가 저희가 다 합쳐서 함께 조금 프로테이지를 올려야 되지 않겠나. 저는 이걸 보면서 실망하지 않는 이유는 또 그 이회창 씨하고 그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선거할 때 그때 노무현 씨가 되리라고는 상상도 안 했습니다.
예, 예. 상상도 못해, 꿈에도 못했지. 예, 예.
그런
전례를 뒤엎고.
예, 전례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게 희망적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여론조사 제가 한번 볼게요.
네. 네네.
그 MBC에서 보면 100분 토론 여론조사 서울시장 후보 적합도 이제를 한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여론조사 기관이 리얼미터가 했고, 그 지난 보면 그 2월 13, 14 서울시 거주 만 18세 남녀 1,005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대요. 이제 한 중에 차기 서울시장 그 이제 누가 적합한가 했을 때 아까 우리 그 김효숙 이제 부위원장이 말씀해 주셨듯이 박영선 32, 2.2, 안철수 23.3, 그다음에 그 나경원 16.5, 우상호 후보가 7.6, 오세훈 후보가 7.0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박영선 후보. 네. 32.2. 3. 나경원 후보가 16.5. 네. 네.
이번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의 의미에 대해 묻는 질문에 정부 여당의 책임을 묻기 위해 이제 이거는 있네. 정부 여당의 그 이제 후보들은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정부 여당의 뭐 이제 책임을 묻기 위해 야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의견이 공감한 의견이 49.8.
네. 49.8%요.
오, 그거는 조금 높네. 근데 이제 저쪽에는 보니까 43.1%.
네. 조금 높아요. 3.1%.
근데 이제 간격이 격차가 6.7%인데 오차 범위를 밖으로 벗어났죠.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도 보면 그 저 더불어민주당에는 박영선하고 우상호가 이렇게 지금 거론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두 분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후보가 좀 많지 않은 상황이고, 이쪽 지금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 안철수, 뭐 나경원, 오세훈, 금태섭, 또 그다음에 그 오신환 이렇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분산돼 있죠, 표가.
네. 네. 오신환, 조은희. 네, 너무 많다 보니까 분산이 돼 있죠.
근데 이게 만약에 단일화되면은
표가. 다 합해지는 거죠.
합해지면은 아, 그럴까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근데 지난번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김종인 그 비상대책위원장님이 3파전이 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가능하다 이래가지고 논란이 됐었거든요.
네. 네.
그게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자신감을 갖고 뛰라는 거 아닐까요?
자신감 갖고, 아, 그만큼 우리가 이길 수 있으니까 그냥 자신감을 갖고 뛰어라.
<laughs> 자신감을 갖고. 네. 자신감을 갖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안철수 그 후보가 계속 단일화를 주장해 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길을 응대를 안 했잖아요.
네.
응대 안 하는 그 의도는 뭘까요?
글쎄요, 그거는
같은 우리가 왜냐하면 103석이 우리가 그래도 거대 야당인데 겨우 3석 있는 거기다가 줄 수 없다 이런 의미일까요?
네. 삼석이 가지고 있는 그분들하고 예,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안철수 씨의 그 요구사항이 너무 큰 거 아닌가요?
그럴까요?
네. 그분이 그 당당하게 103석을 가지고 있는 저희 당에, 우리 당에 그렇게 도전장을 내미는 거 아닌가.
<laughs> 용비.
저는 김종인 비대위원장님 말씀대로 그 우리 후보가 나가서 당당하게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이제 그러긴 한데 만약에 이제 이게 단일화가 안 될 경우에 안철수 후보가 가져가는 프로테이지와 국민의힘에서 가져가는 프로테이지 따지면 결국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나눠지는 거죠. 네, 나눠지는 거죠.
근데 어쨌든 여기 지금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4명이잖아. 저기 나오네.
네.
여당 후보 단일 안정적 국정 운영이 43.1%고 야당 후보 당선 정부 여당의 심판이 49.8%. 아까 그 우리가 이야기한 거네요.
49.8%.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4명 후보가 하나로 압축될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됐을 때 그 후보하고 또 지금 금태섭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지금 경선해서 어떤 단일 후보가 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이게 지금 이 두 후보가 될 때 과연 우리 국민의힘 후보도 깨끗하게 승복하고 밀어주고 또 이 후보 된 사람이 그 어떤 안철수가 되든 금태섭이 되든 누가 되더라도 또 우리 쪽이 되더라도 깨끗하게 진짜 승복해서 하나로 뭉쳐야만 이 서울시장 가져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단일 후보가 되면 아까 나왔듯이 49점 몇 프로가 그 야당 쪽을 지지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죠?
꼭 단일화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야당 쪽에서 서울시장을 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제 지금 국회 대통령도 더불어민주당, 구청장도 거반다.
네.
서울에는 25개 중에 그 하나 빼고 다 24석이 더불어민주당, 시의원도 110명 중에 뭐 지금 6명만 국민의힘, 또 구의원들도 지금 과반수 이상이 저기 더불어민주당이잖아요.
시의원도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냥 이 더불어민주당이 세상이 되다 보니까 견제할 수 있는 힘을 줘야 되잖아요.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네, 네. 힘을 가져야죠. 네.
그러면 서울시장을 야당이 줘야만 이렇게 좀 나란히 견제하면서 갈 수 있는 거지, 너무 지금 모든 게 일방통행, 장관이면 장관, 뭐면 뭐면 그냥 통과 다 시키잖아요. 뭐 반대를 하든 뭘 하든 이걸 브레이크를 걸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네, 브레이크 걸어야죠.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서울 시민들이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돌아가는 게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장관을 자꾸 안 지켜가지고 청문회가 지금 뭐 청문회가 왜 하는 겁니까?
제대로 판단하셔야죠. 이 사람 많아지.
돈 들여가지고. 그렇게 할 것 같으면 그냥 대통령이 그냥 임명장 주고 말지 왜 국민의 혈세를 계속 사용하냐 말입니다.
임명이요? 본인이 그 안 된다는 7가지 그 붙은 이게 뭐 어떤 부분 이야기했잖아요. 할 때 장관이나 고위공직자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선임 안 한다는 거.
안 된다는
그런데 다 거기 속해 있는 사람들 결국은 장관이다 뭐다 선임을 하잖아요. 그죠?
저는 너무 답답합니다.
<laughs>
아주 그분들 어떤 분은 그 장관 자리에 앉으면서 도저히 하지 말아야 될 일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주변에가 다 범법자고 정말 너무 속 터집니다. 시장이라도 이번 꼭 가지고 와가지고 어떻게 하든 견제를 해가며 지금 그냥 일방통행으로 가는 그 길을 우리가 조금 견제를 해가지고 국민들을 좀 바라보고 나라를 바라보고 일할 사람을 좀 꼭 좀 요번에는 좀 시장 후보 저기를 해갖고 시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의힘 서울시당
합쳐야죠. 네.
여성위원회에서는 수석부위원장, 국민의힘의 서울시당에서는 부위원장 역할이 큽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저도 이번에는 물불 안 가리고 뛰겠습니다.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그 서울시장 후보에 바라는 게 보면 조사 결과에 따르면 주거 및 부동산 시장 안정화, 뭐 차기 서울시장이 직면할 할 현안들이 같아. 이게 응답해 보면 36.6%가 이제 거의 1위를 꼽았네. 부동산에. 그다음에 또 그다음에 일자리 및 경제 활성화, 그리고 그다음에 코로나, 저기 보면 코로나 및 사후 대책이 각각 30.1%, 15.4% 그들이 이었는데 서울시장 경선 후보들이 앞다퉈 이제 부동산 공약을 내놓은 가운데 어떤 후보의 공약이 서울 시민 선택을 받을 수 있을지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네. 활성화, 예. 코로나, 네.
뭐 우리가 여기까지는 오늘은 크게 할 일이 아니고 이 지금 대부분 제가 여론조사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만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우리 김효석 이제 국민의힘 부위원장님께서는 이 정말 우리가 이번 서울시장 선거를 통해서 서로 견제할 수 있는 힘을 달라.
네. 네, 네.
지금 그걸 간곡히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이 지금 아직은 우리 경선 시장 후보들이 4명이 있고, 근데 이제 지금 박영선 후보가 이 우뚝 서는 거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박원순 시장이 남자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박영선 그 후보는 여성이다 보니까 이제 앞에 있던 일을 다 잊고 그 박영선 후보한테 힘을 실어주는 걸까요?
네. 네, 네. 그렇겠죠. 지금 앞으로 뭐 여성 후보가 되면 성추행 같은 거는 또 문제시 되지 않고 일을 열심히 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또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지금 박원순 씨가 삼선을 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서울시에 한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거는 잘했잖아요. 뭐지? 그 사회적 기업 해가지고 네, 사명, 세 명 이상 모이면 예산 주고, <laughs> 예산 줘가지고 뭐 이 사무실 하나 얻고 거기 나가는 비용 이걸 예산 서울시 예산 낭비를 많이 했지.
사회적 그렇죠. 서울 쓸데없는 돈들을 많이 썼죠.
본인 대권 도전하기 위해서 그런 단체를 많이 만들어서,
단체를 많이 만들었죠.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이 이 모양 아닙니까?
네.
저 재개발하는 거나 뭐 재건축하는 거나 실사를 좀 해갖고 좀 꼼꼼하게 집을 짓고 또 임대주택 같은 거를 그 재건축에도 좀 많이 줘가지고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일을 하셨다면 지금 이 주거 문제가 이렇게 이슈화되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 알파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너무 그냥 무능함이죠.
그렇죠. 무능함.
왜냐하면 그 현 그 탁상공론에 가까운 그 정책이었죠.
네네네. 네.
어떤 지역 그 뭐라 주민들의 국민들의 여론을 수렴하지 않고 어떤 뭐 자기네 나름대로 정책을 펼쳐가지고 이렇게 더 뭐 스물 몇 번 정책을 냈는데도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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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잖아요.
네. 그게 윗선하고 아래 그 실무진들하고의 그 선이 끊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위에서 그냥 책으로 보고 공부한 거하고 실제로 나와서 주민들이 생활하고 어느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재개발이 너무 늦어져 갖고 반 이상이 그 빈집이고 지들이 들끓고 소방도로도 없고 그야말로 따라 불이 나면 대책이 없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아,
그런 거는 실무진들이 직접 네, 현실 파악을 하고 주민들의 얘기도 듣고 그리고 또 뭐 요즘 층수가 좀 더 올라가면 임대주택도 얼마든지 더 뺄 수가 있어요.
현실 파악을 잘해서. 음, 음, 음.
그러면 집 없이 가난하게 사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혜택도 줄 수 있고 이런데 그 중간에가 그게 끊어지다 보니까 이게 서로의 대화가 안 맞고 소통이 잘 안 되고 실무진하고 리더들하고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소통이 잘 안 됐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계속 하다 보면 부동산 정책 실패했고 또 일자리 창출도 많이 줄어들었고 거기다가 엎치락뒤치락하는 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뭐 영세민 또 자영업자도 어렵고 또 학생들도 어렵고 거기서 국민들의 스트레스 받고 또 빨리 백신은 제일 먼저 저기 뭐랄까 제일 늦게 다른 나라보다 구입도 늦고 이러다 보니까 늦죠.
네. 코로나까지 와서 네. 네, 구입이 늦어서 예.
늦다 보니까 지금 오늘도 보니까 아침에 많이 거기에 대해서 질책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어떤 발빠르게 뭐 돈이 없어서 못했다. 아침에 잠깐 그 패널들이 나와서 보면은 그 백신을 빨리 우리가 그 계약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 못했다. 그때 돈이 없어 못했다고 할 그 시점이 이낙연 그 저기 뭐냐 민주당 그 당대표죠.
네, 당대표.
핸드폰 요금 2만 원씩 지원해 주자는 그 시점이래요.
지원해주는.
그 핸드폰 요금 지원해 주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 그게 아니라 백신을 빨리 확보했어야죠.
그렇죠. 네, 백신을 얼른 사서 네. 국민의 건강이 첫째잖아요.
나라가 국민 없이 어떻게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가 얘기하다 보니 어느 정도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우리 저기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그 마무리 말씀해 주시면 제가 실종 찾기, 아동 실종 찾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날씨도 춥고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 나갈 수도 없고 또 그러고 또 나라가 자꾸 이렇게 가다 보니까 마음도 무겁고 편하지가 않을 겁니다. 저 꼭 합심해 갖고 이번에 서울시장 후보는 야당 쪽을 좀 밀어주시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우리 이제 김오석 그 이제 국민의힘 이제 부위원장께서 처음에 아이고 여기 그냥 네, 유튜브 방송 나오라가 걱정을 많이 하시더니 안 불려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이렇게 잘 그 방송을 잘 하시면서 지금 <laughs> 앞에 괜히 걱정을 하셨고요.
<laughs>
저희가 사실은 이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하다 보면 조금 이제 라이브다 보니까 수정할 수도 없이 그냥 그대로 나가요. 그런데도 오늘 잘 하셨어요. 다음에는 이제 한번 오늘의 출연에 기점해서 더 많이 우리가 같이 좋은 방송할 수 있도록 출연해 주시고요.
네네네. 네네.
자, 아동 실종 찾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의도판에서 항상 하고 있죠. 매일. 네, 오늘은 보면요. 김소민입니다. 여아고요. 현재 14세예요. 실종 일자는 2021년도 2월 7일 얼마 안 됐습니다. 당시 만 14였고 장소는 경기도 파주시 가온로 27-0 해솔마을 2단지 214동 803호입니다. 그 다음에 그 신체 특징은 얼굴이 매우 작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가족들이 얼마나 지금 애타게 찾고 있겠습니까? 이 김소연 우리 아동을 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시면은 우리 여의도판이나 아니면 가까운 파출소나 실종 아동 찾기 본부에 연락해 주시면은 지금 부모님들이 정말 그렇게 이 애타게 찾고 있는 그 마음을 함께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네.
저희도 앞으로 더 열심히 실종 아동 찾기도 참여하고 또 어떤 이슈가 되는 부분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야만 저희가 더 큰 보다 나은 방송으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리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네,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십시오. 네. 아, 네네.
그러면 저희가 더 보다 나은 방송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